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 저는 지금 목이 쉰 상태의 MMO 소속 연습생 강다니엘이라고 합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Daniel Kang. My concept is Gryffindor in Harry Potter. So I try to speak British accent. 네, 제가 이렇게 마법학교 학생 복장을 입고 나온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법 같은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제가 출신이 부산인데요. 그래 가끔 이래 사투리로 말할 때가 있는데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장기 중 하나인 이 어깨 넓이를 제가 좀 어깨가 넓다는 소리를 좀 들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팀 내에서 랩과 춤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Yeah, I got my style. 매일 뒤에서 더러운 발바닥. 일단 정상을 찍고 난 뒤에 시기로 난 위로 올라가는 로켓. 내 미래 위치는 CEO. 내 앞길은 뚫려 있는 대로 모두 헤쳐나가는 영혼 like a Jack Sparrow. 누구와 기회를 잡아 남자. 어차피 너는 또 I said we got Leviosa. 네, PRODUCE 101 강다니엘을 투표해주세요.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MMO 엔터테인먼트를 응원하는 BAP 대현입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함께 자라왔던 친구들, 동생들인데요. 실력도 좋고 정말 멋지기도 너무 멋있고 네, 모든 게 완벽한 친구들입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